오늘은 인생 갓면을 먹어볼게요. 이마트 피비 상품이고요. 여기 보시면 가격 역주행이라고 써있어요. 가격이 싸다는 뜻인데 이렇게 네 개들이 한 팩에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그러면 하나에 팔백 원도 안 되는 거니까 싸긴 싸죠. 뜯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면이 네 개가 들어있고요. 또 뜯어볼게요. 스프는 이렇게 건더기 분말 스프, 아주 정석적인 재료죠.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면이 들어있습니다. 스프들 한번 내용물을 봐볼게요. 일단 건더기 스프는 이렇게 들어있고요. 아주 평범하다고 볼 수 있죠. 분말 스프는 이렇게 생겼고요. 아주 생긴 것들은 익숙합니다. 그럼 면을 끓여서 가져올게요. 어 근데 재료 소개 중에 빠진 게 있었는데 제가 못 봤습니다. 라면에 또 이렇게 특별하게 볶은 야채 오일이 들어있어요. 아주 이 라면만의 특색 있는 재료인데 제가 못 봤네요. 어쨌든 이것까지 넣어서 잘 끓여서 가져와 보겠습니다. 끓여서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국물 색깔 그렇게 빨갛지는 않죠. 매운 라면은 아닐 것 같은데 이제 맛있게 덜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기름이나 오일 재료는 대부분 후첨이 많은데 이건 특이하게 전첨이었습니다. 그래서 한꺼번에 다 넣고 끓였어요. 그러면은 먹어볼게요. 아 근데 먹기 전에 이런 고기 건더기들이 꽤 들어있습니다. 콩고기겠지만. 일단 이 제품이 인생 갓면이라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마어마한 이름이잖아요. 그런 이름인데 이 포장지에도 보면은 쫄깃한 건면을 강조하고 있거든요. 뭐 건면 제품이 많긴 한데 요즘은 어쨌든 이것도 건면 제품인데 면이 정말 맛있어요. 라면 중에서도 면발이 굉장히 맛있는 편이라고 생각하고요. 보는 거와 같이 맵기는 또 아주 안 맵지도 않아요. 처음 먹었을 때는 좀 안 매운 느낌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특이하게 뒷맛이 매운맛이 싹 올라옵니다. 그래서 보기와는 달리 그렇게 안 맵지도 않습니다. 또 그렇다고 아주 매운 편은 아닌데 은근히 매운맛이에요. 포장지에서 또 깊은 국물이라고 했으니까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? 하도 깊은 국물이라고 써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국물도 꽤 맛이 있는데요? 국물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맵지는 않지만 구수한 맛이 확 올라옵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건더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기나 버섯이나 이런 것도 구색이 잘 갖춰져 있거든요. 뭐 라면의 기본적인 재료들이긴 한데, 아 근데 이 라면은 비싼 라면의 대표 하림이 만든 겁니다. 하림답지 않게 굉장히 가성비를 따진 라면이죠. 요즘 아무튼 라면이라는 제품이 어떨 때 보면 정말 더 이상 저렴한 음식이 아니라고 느낄 때가 있거든요. 그 와중에 오랜만에 먹는 맛있고 싼 가성비 괜찮은 라면입니다.